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시고 방송 봐주시고요. 자, 제 앞에는 지금 아주 아리따운 여성이 앉아 계십니다. 아, 얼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얼굴을 공개하는 거를 좀 꺼려서요.
어, 갑자기 말씀 잘하시네요. <laughs> 아, 저의 선배님이신데요. 며칠 전에 휴대폰을 구입을 하셨는데요. 오늘 밥 사주러 오셨어요. 제가 먹고 싶다고 했거든요, 돈가스. 근데 우리 선배님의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경우는 어떤가, 에스 이십일을 구매하셨는데 이 휴대폰 사용하시는 것을 보면서 어, 느낀 점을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뭐 하세요?
유튜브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 같고요.
예.
뭐 사진 촬영 많이 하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
예. 한마디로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유형이고요.
그쵸.
근데 우리 선배님이 재미있는 게 뭐냐면 휴대폰을 사면서 제휴카드를 만들었다고.
네.
이번 핸드폰 말고 지난번 핸드폰도 저한테 사주셨는데 카드 사용을 좀 하시니까 제휴카드를 하면은 뭐 실적에 따라서 할인이 돼요. 보통 그 당시에는 삼십만 원을 월 사용하면 만 오천 원을 할인을 해드리, 해주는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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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카드로 연장을 하려고 이렇게 알아보는데 깜짝 놀랐지. <laughs> 할인을 받았잖아요. 처음에 왕창 할인을 받고 매달 삼십만 원을 써줘야 되거든요. 삼십만 원에 만 오천 원이면 삼십육만 원을 먼저 카드에서 깎아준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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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고 나서 매달 삼십만 원을 만약에 안 쓰면 만 오천 원씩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선배님이 카드를 만들어 놓기만 하고 사용을 안 했더라고. 근데 여러분, 그 사용을 안 하려면 아예 안 하든지 한 이십 얼마를 했어요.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 아무 소용 없는 거거든요. 삼십만 원이 넘어야 만 오천 원이 안 나와요.
처음에는 챙기다가 어, 올 사월까지 챙기고 놓치고 살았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상한 점 뭐가 있었냐면은 이 선배님이 예전에 핸드폰을 엘지에서 나온 제일 싼 폰을 쓰고 계셨어요. 근데 여러분 되게 그게 이제 맞아야 되는 게 뭐냐면, 어? 핸드폰을 싼 걸 쓰는 분들은 대부분 요금제도 싼 걸 써. 근데 우리 선배님은 요금제를 비싼 걸 쓰고 계시더라고. 예? 이분은 요금제를 비싼 걸 써도 할인이 많더라고요. 왜냐면 가족 네 명이 묶음이 케이티에 잘 되어 있어가지고
거기서 권해주는 대로 한 거였어.
대리점에서 샀다라는 얘기거든요. 그죠?
대리점.
그죠? 간판에 케이티라고 되어 있는 거.
음.
그게 대리점이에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또 생각이 나네. 며칠 전에 제가 산에 멋지게 갔다 왔다고 했잖아요. 아버지랑 갔다 왔는데 운전석 조수석에서 있으면서 얼마나 충격을 받았냐면은 기름을 넣어야 되잖아.
네.
기름을. 근데 우리 아버지가 고속도로 휴게소 주유소만 유독 고집하시는 거야.
음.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여기가 제일 싸잖아 이러는 거야.
음.
예? 반대로 알고 계신 거예요. 반대로.
모르면 그런 거잖아.
그렇죠. 우리 선배님이 이 대리점, 직영점, 그치, 믿음이 있지, 신뢰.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어. 근데 그건 이제 선배님의 생각이지. 실상은 안 그런 거야.
알고 보니까 그랬던 거지.
네네네. 대리점이 정확하게 가족들하고 맞춤형으로 인터넷하고 티비하고 가족 결합을 잘 해드리고, 어, 정확하게 가격을 이렇게 안내를 해서 팔면은 괜찮은 데예요. 근데 통상 상식적으로 휴대폰 가격이 대리점에서 사는 게 제일 위에요. 정가대로 말하자면 사는 거지.
반대로 얘기했었어요. 직영점에서. 직영점은 직원이기 때문에 그런 영리나 이런 쪽으로 많이 신경을 안 쓴다고.
아무튼 고속도로 주유소가 싼 건 아니잖아. 그 선배님 인정하시죠?
네네. 네.
고속도로 주유소 비싸거든.
어.
근데 이 휴대폰으로 치면은 그 대리점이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는 주유소예요.
음.
근데 선배님이 내가, 선배님이 그 엘지 폰을 싼 걸 쓰면서 공짜폰 같은 걸 쓰면서 비싼 요금제를 쓰는 거야.
인정합니다.
근데 높은 요금제를 쓰는 사람들은 선택의 폭이 좀 넓어요. 왜냐면 높은 요금제를 쓰면은 지원을 많이 받거든.
음.
예? 그래서 어떻게, 어때? 높은 요금제를 안 쓰는 사람도 휴대폰을 처음에 개통할 때는 높은 요금제를 처음에 쓰, 써달라고 하거든. 육 개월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삼 개월이라든지.
그쵸.
예? 높은 요금제일 때 가격 할인이 많이 붙기 때문에.
음.
근데 선배님은 보니까 핸드폰도 제일
꾸졌어. 꾸졌어.
꾸졌어.
여기 와서 꾸졌다고 했어.
근데, 근데 요금제가 높아. 그래서 왜 굳이 이 폰을 쓰나 되게 의문이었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거를 대체해서 저한테 준 게 태블릿 피씨인 거예요.
그 이제
그걸, 그걸로 미끼로 주면서 그렇게 높은 걸로 연결을 해서
말씀, 좋은 말씀 하셨네. 여러분, 누가, 누군가 어떤 판매 쪽에서 태블릿 피씨 같은 걸 준다고 했을 때요. 정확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그걸 과연 준 걸까요? 팔아먹은 걸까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산 거죠.
지금 보니까 산 거네요.
예. 그것도 이제 요금제가 걸려 있는 거거든요. 어, 생색내면서 하나 더 팔아먹은 거예요.
그런 거네요.
선배님이 그 싼 폰을 쓰면서 엄청 높은 요금제를 쓰고 있더라고. 일반인, 일반 보통 높은 요금제보다 더 높은 요금제를 쓰고 있었어. 왜 그 요금제를 써야 되냐면은 그 요금제를 써야지 그 태블릿 피씨가 요금이 안 들어가요. 태블릿 요금제라고 만 천 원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공짜라고 하는 거예요.
아, 아.
예. 그래가지고 그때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 큰 걸로 바꿨는데,
남편하고 똑같이.
똑같이 바꿨는데 핸드폰을 사자마자 깨트려 먹었죠. 또 그때 보험이 또 필요 없다고 해서 보험을 또 안 들었어요.
여지껏 휴대폰을, 예, 그쵸.
깨트려 본 적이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훼손되거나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저는 그 당시에 나름대로 설계를 해가지고 바, 봤을 때 이 정도 폰을 쓰면 좋겠다 해가지고 에스텐 파이브지를 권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정도 급을 쓰다가 이 정도를 썼으면은 뭔가 어우 좋다라는 느낌이 팍팍팍팍팍 이렇게 어, 피드백이 와야 되는데 제가 그때 물어봤을 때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또 돌멩이를 맞은 것 같은 느낌. 제가 그래서 그랬잖아. 선배님은 민감한 사람이 아니라 둔감한 사람이라고. 그것도 이상하고, 아무튼 제가 그래가지고 여러 대화를 하다, 하던 끝에 선배님이 사기 당하기 좋은 유형이라고 했더니 아주 파안대소를 하시더라고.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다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뭔가 좀 기분은 이상한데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쓴 웃음을 짓는 거예요.
응. 응. 아, 쓴웃음.
네.
내 분야가 아닌데 뭐 굳이 알 필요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 말도 맞는데 산책하는 영상을 딱 올렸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어, 음악을 넣는다고 블로우인가?
편집할 때.
음악을 넣는다고 그 편집 어플에다가 음악을 넣었어. 그러면은 빨리 이제 나와야 되잖아. 그 방에서 저장을 누르고 나와야 되잖아.
어, 네네. 음악만 넣었으면.
그렇죠. 근데 나오는 과정 중에서 뭘 인증을 하고 있는 거야. 선배님이. 키네마스터라든지 블로라든지 그 영상 편집 앱이 있잖아요. 우리 선배님이 이렇게 동영상을 찍었어. 거기다가 음악을 넣고 싶었어. 그래가지고 어떤 어플에 들어가서 뭔 인증을 받고 있어. 근데 내가 이렇게 봤더니 돈을 내려고 막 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가 이렇게 뒤로 돌아가 가지고,
뭐, 무슨, 무슨, 아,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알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선배님. 뭔가 이상한 문구가 나오면은 처음 접할 때 읽어봐야지. 이거 요금 매달 얼마씩 부과된다 그런 얘기거든. 근데 선배님뿐만이 아니라 이게 이제 오 학년이 넘어가잖아요. 손님이 핸드폰을 바꾸러 왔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조회를 해보잖아. 그분이 지금 어떤 요금제를 쓰고 부가 서비스는 뭐 들어가 있고 약정이 언제 끝나고 이런 걸 조회해본다. 근데 부가 서비스, 예를 들어서 육구 요금제를 사용하시는데 뭐 한 팔만 원 나온대. 그럼 뭐 나머지가 뭐냐 그러면 나머지 부가 서비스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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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천 원, 이천 원짜리가 막 있어. 그런 게 다 실수로 그렇게 가입을 많이 하세요. 부가 서비스를. 어떤 것을 클릭하던 중에. 우리가 어플은 공짜잖아요. 근데 어플에 막 광고 같은 게 많이 붙어 있잖아. 그걸 붙인다 그럼 우리가 조심해서 써야 되는 거예요. 안드로이드 폰은 보안성이 취약해요. 애플은 사용하기가 불편하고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안드로이드는 개방형이라 이것저것 그 플레이스토어에 많이 있어.
음,
그렇지만 거기에 악성 이런 어플들도 많이 있어요.
순식간에 그냥 누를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
그렇죠. 그렇죠. 악성 광고 같은 경우. 근데 그것들 모르고 잘 클릭을 하고 또 거기에서 말을 되게 이렇게 클릭을 하게 유도하게끔 또 말을 이렇게 해. 뭐 핸드폰에 이런 해킹을 방지하기 위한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어? 사기꾼인데 사기꾼을 잡는다고 하는 것, 이런 멘트. 지가 사기꾼이면서. 그쵸?
맞아요, 맞아.
아, 그래가지고, 어, 우리 선배님을 보면서 이 대, 대한민국에 사기 당하시는 분들의 한 단면을 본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출연을 요청을 했습니다.
아우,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뒤돌아보게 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선배님이 핸드폰이 깨졌잖아요. 지금 약정이 안, 안 끝난 상태에서 바꾸신 거예요.
네.
그죠?
네.
근데 핸드폰을 또 떨어뜨렸어. 그래가지고 화면이 안 나와.
터치가 안 돼.
그래가지고 서비스 센터를 갔는데 보험이 안 들어있으니까 수리비용은 또 많이 나오지.
네.
데이터를 옮겨달라고 했더니 삼만 원을 내면은 데이터를 옮겨준다.
된 거. 서비스가 없던 서비스가 추가된 거예요.
응, 응, 응. 그랬는데 오전에 갔다가 또 오후에 갔더니 안 된다고 했다고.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무슨 소리냐.
수리해야지 옮겨준다.
아까 오전에 내가 서비스센터를 방문했는데 다른 기사님은 된다고 했다. 이랬더니 그 사람이 다시 알아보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휴가를 갔다 온 사이에 규정이 바뀌었네요. 그랬죠?
네.
네. 어, 삼성 서비스센터에 가면은 여러분들 액정이 깨졌을 때 에다가 삼만 원을 주면은 데이터를 옮겨준답니다. 예전에는 그 액정을 수리를 하셔야지 됐었는데 그게 또 생겼었고, 아무튼 이 폰 바꿀 때 다사다난했어요.
수리한. 네.
그날 하루 종일 걸렸잖아요, 선배님.
아침 제가 열 시에 나와서 그 삼성 에이에스 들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저녁 때 들어갔어요. 하루 종일 걸렸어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있네. 우리 선배님을 통해서 배우는 게 인터넷. 선배님네가 인터넷하고 티비하고 가족들 다 케이티를 쓰잖아요. 이렇게 한 곳을 인터넷을 계속 쓰면 휴대폰은 이 년이 지나면 약정이 끝나는 거잖아요.
네.
이 년 후에도 안전하게 계속 쓸 것 같으면은 재약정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을 받으시면 되고, 인터넷은 삼 년 약정이에요.
인터넷은 삼 년.
예. 휴대폰은 이 년, 인터넷은 삼 년. 그럼 삼 년이 끝나잖아요.
네.
가만히 있으면은 나를 물로 봐.
음, 물로 봐.
응. 물로 봐. <laughs> 우수 고객인데.
나 그동안 계속 물이었어요.
그렇죠. 이 인터넷뿐만이 아닙니다. 근데 신문도 그 서울 깍쟁이? 그런 느낌도 있긴 있어. 근데 미안해 할 필요가 없어. 다 그렇게 하더라고.
영업 방법이.
신문을 일, 일 년을, 일 년을 보잖아요.
끊고 다시,
그러면은 끊는다고 해야지 돼, 혜택을 줘요. 몇 달 혜택을.
맞아요.
예. 아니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조선일보를 본다 그러면은 한국일보랑 같이 두 개를 넣어주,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중앙일보를 보는데 뭐 레이디 경향을 잡지를 하나를 넣어준다든지, 이런 서비스를 받으려면은 뭔가 해지를 한다는 어, 어필을 해야 돼.
음, 음.
안 하는 사람은 가만히 아무 혜택도 없어.
맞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로 약정이 끝난 사람들은 혜택을 많이 준다? 근데 제가 오래된 사람은 또 혜택이 적어요. 어?
음,
좀 무디다 이거지. 그러니까 더 물로 보는 거야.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골수 단골이고 브이브이아이피들한테 왜 그렇게 홀대를 하냐는 얘기지. 근데 그게
제가 그걸 케이티에 전화해서 어필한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어, 뭐라고 하던가요?
그러면서 그때 혜택을 늦게 받았어요. 그냥 그 끊지 않고 계속 사용하는 고객을 왜 무시하냐.
이, 이런 일반 통신사들도 다 그렇고 사회 전반적인 우리의 그 생활의 지혜입니다. 뭐를 계속 유지할 때는 약정이 끝나면은 더 좋은 혜택이 있는지 내가 이동이 가능하니까 자유계약 선수가 되는 거잖아요. 운동선수로 치면은 에프에이가 되면은 딴 데서 돈을 더 많이 받고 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휴대폰 인터넷을 통해서 세상을 배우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그래서 한번 어필해서 혜택 받은 적은 있었어요.
선배님이 언뜻 보면은 사기 잘 당하는 유형이지만 그래도 이 내곡이 깊으시잖아요.
네.
그렇게 호락호락하신 분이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네, 걱정 안 합니다.
우리 선배님이 우리 홍 실장님 모자를 너무 푹 쓰고 있다고 해서 요거 약간 이렇게 머리 이마를 까라고 했죠. 그러니까 좀 이마가 어, 네, 우리 홍 실장님 코디 잘 휴대폰에 대해서 궁금한 거는요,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전화로 주시고요.
이마가 보여야지 화나잖아요. 아, 예쁘다.
제가 오늘 또 카메라 기능 중에서 지우개 기능 알려드렸죠?
네.
그런 거 한 번씩 계속 여러 번 자주 사용해봐야 숙달이 되고 요령이 생기니까.
음, 아니, 되게 유용한 정보였어요. 어, 많이 사용, 어, 해볼 수 있는
그 에스텐 파이브지가 좀 컸었는데 요 에스 이십일은 작고 한 손에 어, 예, 불안하지가 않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 손 안에 딱 들어와서.
이 폰은 안전하게 깨트리지 마시고 약정까지 잘 쓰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보험을 들면 또 안 깨지더라.
들어서 안 깨지면 더 감사한 거고.
그렇죠. 네, 항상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아저씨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폰아저씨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화이팅!
파이팅!